구약으로 갑니다. 열왕기상 일 장 일 절로 십 절입니다. 열왕기상 일 장 일 절로 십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교독으로 우리 함께 나누어서 봉독합니다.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그의 시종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 주 왕을 위하여 젊은 처녀 하나를 구하여 그로 왕을 받들어 모시게 하고 왕의 품에 누워 우리 주 왕으로 따뜻하. 이스라엘 사방 영토 내에 아리따운 처녀를 구하던 중 수넴 여자 아비삭을 얻어 왕께 데려왔으니 이 처녀는 심히 아름다워 왕을 받들어 시중들었어. 왕이 잠자 같이 아니. 그때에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오십 명을 준비하니 그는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자요 용모가 심히 준수한 자. 그의 아버지가 네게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하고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하니 아도니야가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의하니 그들이 따르고 도우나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선지자 나단과 시므이와 레이와 다윗의 용사들도 아도니야와 같이 하지 아니하. 아도니야가 에느로겔 근방 소헬렛 바위 곁에서 양과 소와 살찐 양 송아지를 잡고 왕자 및 자기의 모든 동생과 왕의 신하된 유다 모든 사람을 다 청하였으나 선지자 나단과 브나야와 용사들과 자기 동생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열왕기라는 뜻을 혹시 아시나요? 열왕기라는 제목, 이스라엘의 열 명의 왕을 열거했느냐? 아닙니다. 열 명의 왕이라는 뜻이 아니고 남, 어, 아, 다윗부터죠. 남유다 마지막 왕까지, 다윗부터 남유다 마지막 왕까지 왕들이 나오는데 마흔한 명이 나옵니다. 그들을 언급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열왕기상은 다윗의 죽음부터 솔로몬과 남북 분열 후 아합 왕조까지를 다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이십이 장까지인데요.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거든요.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어, 이건 이제 솔로몬의 통치입니다. 그리고 십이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 이 전반기 분열 왕국의 통치, 이렇게 나누면 되죠. 오늘 일 장에서는 아도니야가 왕권을 찬탈하려는 음모가 있는데 나단이 이걸 진압했다. 이 내용이 오늘 본문의 배경입니다.
아, 이제 아웃라인을 봤으니까 이제 안으로 조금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옛날에는 나이 어린 동남 동녀, 그 몸에서는 사람을 장수케 하는 기운이 발산될 것이다. 뭐 이렇게 이렇게 짐작을 하고 그걸 치료법으로 활용을 했네요. 이걸 슈나미티즘이라고 그렇게 하는데, 오늘 바로 이 열왕기 상 일 장에서 기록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일 절과 이 절 같이 읽고 본문을 살피겠습니다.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그의 시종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 주 왕을 위하여 젊은 처녀 하나를 구하여 그로 왕을 받들어 모시게 하고 왕의 품에 누워 우리 주 왕으로 따뜻하게 하시리니 하리다 하고. 이게 지금 아니 맞는 거예요 이게? 한의사한테 물어야 되는 거니까 모르겠어요. <laughs> 사실 그런데 그런데 다위가, 다윗이 나이가 많았습니다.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않을 정도로 노쇠를 한 거예요. 그래서 신복들이 동여를 구하여 왕을 따뜻하게 해드리려고 했는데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예, 이게 성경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건데, 여기 삼 절에 보면 이 동녀가 이름이 수넴 여인이다. 예, 아비삭 나왔죠? 이 슈넴, 여기서부터 슈나미티즘이라는 말이 생긴 거예요. 자, 여튼 슈넴 여인 아비삭은 매우 어리고 아리따운 동녀다. 그를 후궁으로 삼아서 다윗의 기력을 회복하려고 했는데 아무 소용이 없더라. 사실은 다윗이 나이가 많지요. 기력이 쇠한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다윗이 기력을 잃어가니까 부왕이 더 이상 통치가 힘들다. 그러니 아들들이 기선제압을 합니다. 누가 먼저 왕위를 가질 것인가? 아도니야가 제일 먼저 거사를 벌였습니다. 아도니야는 다윗의 네 번째 아들이거든요. 오 절에 보시면 학깃이 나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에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오십 명을, 아니 무슨 다윗의 아들이라고 해놓고 왜 학깃의 아들이 왜 나오냐, 이렇게 여러분 궁금해 할 텐데요. 다윗 왕은 부인이 여러 명 있었죠. 그래서 이 아들들을 구분할 때 누구의 아들로 하려고 학깃이라는 부인의 아들 아도니야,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아도니야는 다윗이 헤브론 통치 시절에 이 학깃을 통해 낳은 넷째 아들인 거죠. 우리 다윗의 첫째 아들은 누군지 아시죠? 암논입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이스라엘 여인 아호, 아, 아히노암이죠. 그를 통해서 낳은 아들입니다. 그런데 그가 이복누이 동생을 끌어들여 폭행을 한 잘못으로, 예, 그 이복누이의 친오빠인 압살롬 칼에 죽잖아요. 그 둘째 아들은 길르압인데, 어, 여러분 아시는 나발, 그 아내였던 아비가일을 통해서 낳은 아들, 그가 병들어 일찍 죽었는지는 모르지만 유명무실한 사람이 돼버렸어요. 이 성경의 기록에 나오질 않아요. 셋째 아들이 바로 그 쿠데타를 일으킨 압살롬입니다. 그는 그술 왕 달매의 딸 마아가를 통해서 낳은 아들이죠. 반란 일으키다 죽었습니다. 그 반란 진압 과정 중에 요압 장군이 그를 쫓아가잖아요. 그런데 그가 자랑하던 머리가 나무에 걸려서 요압 장군이 창으로 심장을 찌르죠. 그리고 예, 따라오던 군사들이 또 찔러서 죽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넷째 아들 아도니야는 다윗 왕의 살아있는 아들 중에서는 가장 큰 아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 지금 이렇게 나서는 거죠. 이 아도니야, 성경에서 용모가 준수했다, 뭐 지혜가 있고 슬기도 뛰어났다, 참으로 잘생기고 똑똑하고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 이렇게 성경이 기록이 되죠. 그러니까 부왕이 다윗이 심히 늙어서 거의 정치를 못하잖아요. 이 동료 아비삭의 보살핌으로 겨우겨우 생명을 유지하는 형편입니다. 그러니 아도니야는 자연스럽게 자기가 왕이 되어야 한다, 이 생각을 했겠죠. 내가 나라를, 국정을 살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물론 그는 솔로몬이 왕이 되리라 라고 하는 아버지 다윗 왕의 말을 기억하고 있었겠죠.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솔로몬은 너무 평범해요. 뭐 슬기, 지혜, 자기랑 비교가, 비교가 되지 않는 것 같아. 이 아도니야는요, 아버지 다윗 왕의 말을 기억하고 있었겠지만 너무 평범한 솔로몬과 여러 상황을 살펴보니 아버지를 이어 왕이 될 사람은 자기뿐이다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자기를 높였습니다. 내가 왕이 되리라 뭐 선포도 하고 왕이 탈 수 있는 아름다운 마차를 준비했습니다. 아주 양쪽에 화려한 그 이 기병들을 세우고요, 마치 그냥 이 행진하듯이, 예, 마차를 타고 달리면 양쪽에서 화려한 옷을 입은 그런 기병들이 에스코트를 하고요. 얼마나 이 멋지잖아요. 아도니야가 그런 정치력을 발휘해서 군대 장관 요압을 자기 편으로 만들었습니다. 또 제사장 아비아달과 신복 중에서 많은 사람도 자기 손안에 넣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 사독은요, 사독만큼은 자기 편으로 만들지 못했거든요. 뿐만 아니라 솔로몬을 제외한 모든 왕자들도 자기 편으로 만들지 못했습니다. 자, 이제 쭉 보셨으니까 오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아, 그렇구나, 요게 전체 배경이구나 깊이 이해가 될 겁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때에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오십 명을. 그렇죠. 여기 보면은 핵심이 뭐냐면 높여도 하나님이 높여주시면 되는데 그 자리를 갈 수가 있지요. 그런데 스스로 올라가는 거는요, 멸망의 지름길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나는 높아지리라 그러면 낮아진다는 겁니다. 내가 낮아지겠다, 계속 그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면 높아지게 된다. 이게 하나님 나라 법칙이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을 스스로 겸비하고 겸손하면 높아지게 되지만 높아지려고 하는 그 잘난 체 때문에 낮아진다. 뭐 이런 예는 수도 없이 많습니다. 어, 어제 사실 우리 자녀들이 많이 왔잖아요. 아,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예. 그 중에 한 자녀가 있었는데 군인이에요. 군복 입은 거 보셨죠? 네. 아주 키, 키가, 아니 어느새 이상한 게요. 그 형제를 우리 집사님의 아들이니까 오래전에 봤잖아요. 그때 아들을 낳았어요. 스무 살에 아들을 낳았어. <laughs> 그러면 더 안 클 줄 알았거든. 스무 살이 되고 아빠가 됐으니까. 근데 군대 <laughs> 갔다 오는데 저보다 제가 이렇게 쳐다보잖아요. 아니 어디서 근무하는가, 뭘 하는가. 저보고 뭘 하는지 아세요? 비밀이에요. <laughs> 근데 아, 이 그 어눌한 한국말로 비밀이에요 이러는데 재밌기도 하고 우습기도 하고. 예, 한편 딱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됐네, 됐어. 국가의 비밀을 잘 지켜야죠. 그런데 그의 모습이 미국서는 군인을 우대하는 그런 문화 아닙니까? 너무 겸손한 거예요. 예, 아주 그냥 그 어린아이처럼 목사 앞에서, 예, 그런 행동을 하고 말을 표현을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오, 하나님이 높이시겠네, 이런 느낌이 확 오는 거예요. 어제 자녀들 중에 그런 자녀들이 몇 명을 어, 보았습니다. 아주 그냥 그, 어, 참 수줍게 그 순수하게 이렇게 그 인사도 하고 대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역시 믿음의 부모 밑에 자라는 자녀들은 다르는구나, 이런 감사한 마음을 가졌는데요. 그게 이제 부모로부터 전수되는 겸손 아니겠습니까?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에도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다. 이 거만, 패만의 선봉, 넘어짐의 선봉이라고 그랬잖아요. 사실 이거는 가정에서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겸손한 아내가 남편의 사랑받잖아요. 교회에서도요, 겸손한 사람이 장로님이 되고 권사님이 됩니다. 회사에서도요, 겸손한 사람이 결국은 존귀함을 받아요. 어디에서나 겸손한 사람을 하나님이 세워주시죠. 여기 아도니야가 겸손이 있었으면 뭐가 됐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높인다는 거죠. 스스로 높아지려니까 결국은 죽게 됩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참으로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은혜를 입는 게 먼저 낮아지는 거, 우리 주님처럼요. 예, 높아지려고 낮아지는 거, 그건 소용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귀히 여기시도록. 사실 우리가 자리 차지하고 앉아서 꼬박꼬박 대접받는 것이 좋습니까? 아니면 열심히 섬기는 게 좋습니까? 어제 저 정말 놀랐어요. 우리 교회, 야, 권사님들, 집사님들 할 것 없이 얼마나 신속하게, 겸손하게, 그리고 아주 열심으로 섬겨주시는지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런 행사를 할 때마다 저는 이상하게 돼요. 왜? 얼굴 마담 역할을 해야 되니까 앞에 나서는 건 제가 혼자 다 해. 조명은 제가 받아. 그런데 수고는 다들 보이지 않게 하시는 거예요. 속으로 그래요. 집으로 돌아가면서, 아이고 뭐냐 또 뭐냐, 니는 맨날 뭐 겸손이요 성실이요 외치기는 잘한다 이거사. <laughs> 저 혼자 그래요. 저 혼자. 어? 니 혼자 얼굴 다 생색내고 뭐냐. 예, 그러고 가거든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는데 어떤 사람이 종이냐? 종은 가만히 앉아서 대접받는 게 아닙니다. 내가 뭔가 뭘 할 것인가 찾아서 하는 거잖아요. 어제 그냥 한 몇 분이서 그냥 쓰레기를 이만한 그 이 검은 봉지를요 갖다 버리려고 막 그 이 여기다 실어서 막 움직이는데, 솔직한 얘기를 제가 좀 하고 싶었는데 사람들이 있어 좀 참았어요. 잘하시더라고요, 여기, 여기, 여기 계신 분들이. 여러분, 요셉이요 보디발 장군 집에 노예로 팔려가서도 신임을 받은 것은 뭐죠? 바로 그것 때문이거든요. 요셉은 주인이 시킨 일 외에도 알아서 찾아서 합니다.
그러니까 보디발 장군이 어떻게 해요? 집안의 모든 열쇠 꾸러미를 맡기잖아요. 인정을 받게 됐어요. 이 요셉은요, 부지런히 모든 것들을 살핀 신실한 종이었던 거죠. 그래서요, 구약시대 종들은 주인 뜰에 항상 대기했습니다. 왜? 주인이 뭔가 시키면은 즉각 행할 태세를 갖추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요, 다윗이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시편 육십오 편 사 절에 보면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거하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그 말이에요, 그 말. 그러니까 주인이 늘 관심을 갖고 저 친구한테 맡기면 되겠구만 하고, 그럴 때 뜰에 서 있는 그 사람, 주의 뜰에서 명령을 기다리는 그 사람, 주의 뜻을 알아서 행하려고 하는 그 사람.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한 주의 하나님께서요, 내가 내 역사를 펼치기 위하여 모든 것들을 준비할 때 너는 그 자리에 있으라는 거죠. 웃시야 뭐, 뭐 얘기를 하면 또 한도 끝도 없고요. 넘어가겠습니다. 아도니야가 스스로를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한 다음에 칠 절 보실까요? 칠 절에 보면 같이 읽겠습니다. 아도니야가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의하니 그들이 따르고 돕더라. 여기 보면요, 군대 장관, 신하들 그리고 왕자들에게 접근해서 모두 자기 사람으로 만들려고 그랬어요. 그만큼 정치력이 있어요. 야심찬 기질, 수려한 용모, 탁월한 정치력, 여러모로 왕이 될 자질을 갖춘 모습이에요. 여러분, 이 당시 이제 이 성경학자들이 주석 같은 데를 보면요, 아도니야의 나이를 서른다섯 살 전후로 추정을 해요. 아직 소년이었던 솔로몬과 비교해 볼 때 뭐 충분한 이런 눈으로 볼 때는 이게 갖추어진 것 같죠. 그런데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외형적 조건만을 내세우고 스스로 높아지려 했던 그 결국은 실패자가 되고 만다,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날도 똑같습니다. 상황이나 조건을 앞세우고, 예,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이 아도니야가 사실은 하나님의 그 뜻을 묻고 하나님께서 보이시는 비전을 따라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우리 팔 절 같이 읽습니다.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 아들 브나야와 선지자 나단과 시므이와 레이와 다윗의 용사들은 아도니야와 같이 하지 왜 같이 하지 않아요? 이들은요, 적어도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의 뜻을 물었고 하나님의 비전을 바라본 거 아니에요? 그걸 어떻게 아냐고요? 십 절 가보겠습니다. 십 절 같이 읽습니다. 선지자 나단과 브나야와 용사들과 자기 동생 솔로몬은 그렇지요, 따로 놉니다. 예, 따로 놉니다. 이게요, 사실은 왜 이렇게 되느냐면 자신 귀에 쓴소리를 해도 우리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람들을 위해서 드려지는 그런 만남, 이게 얼마나 중요하다는 그런 메시지거든요. 이게 이제 내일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은 다음 세대를 세우는, 솔로몬과 그 이후를 세우는 하나님의 역사가 거기 있거든요. 사독이, 이 나단이, 예, 그런 걸 읽어요. 기도하면서 깨달아요. 중요한 거는 아도니야는 아버지를 두고 임금이 되는데 압살롬은 아버지를 죽이고 임금이 되려다가 그렇게 죽고, 여기 메시지가 아버지를 아무리 나이가 들어도 잘 이해하고 공양을 해야 하나님을 섬긴다는 거죠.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뜻이 펼쳐지더라. 그를 통해서 나타나더라. 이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받아들일 것, 준비할 것, 이걸 분명히 하라는 거죠. 받아들이는 건 뭐냐면 인생이 늙는다. 죽음은 다가온다. 그러니 예, 준비할 것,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 헤아려라. 하나님께서 무엇을 이루고자 하는지, 이제 솔로몬을 통해서 다음 세대를 세우고자 하는데 그것을 따라가겠느냐? 미래 앞에 인정할 것 인정하고 준비할 것 준비하라. 오늘의 메시지였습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인생의 늙음과 죽음을 인정하고 다음 세대를 준비하도록 교훈하시는 하나님, 미래의 주관이신 하나님의 주권 앞에 겸손과 성실로 살기를 소원합니다. 인생의 유한함을 알면서도 교만과 정욕을 따라 살기 위해 헛된 노력을 일삼는 아도니야 같은 저희들의 속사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마지막 때를 분별하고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인생 살기를 간구합니다. 모든 일을 행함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리에 서도록 아뢰고 의뢰하며 행하도록 성령으로 주장하여 주옵소서. 헛된 수고를 더하기보다 인생의 늙음과 죽음을 하나님의 순리로 받아들이며 다음 세대를 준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